네, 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Come on, 이런 아침 믿기 힘들어. 너 때문에 그런가 봐. 난 아직도 아찔하네. 빠진 것 같은 기분으로 들어. 아는 이야기잖아. 행복하게 살았대요. 아직 끊지 말아봐. 이제부터가 시작이잖아. 날 데려가 널 닮은 하늘. 날 데려가 더 환하게. 날 데려가 낯선 이 느낌 완전 perfect day. Bang bang 터지는 폭죽 bang bang 꽃가루 온 세상이 봉숭아 컬러로 물들어.
은요, 컬러링북이라는 이름인데요. 정말 컬러링북이라는 이름답게 오마이걸만의 개성을 정말 다채로운 색깔로 듬뿍듬뿍 넣은 앨범인데요.
네.
지금까지 보지 못하셨던 오마이걸만의 파워풀한 보컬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열 손가락, 아니, 타이틀곡 컬러링북이라는 곡에서는 열 손가락이라는 굉장히 중독성 강한 멜로디가 있어요. 이 부분은 굉장히 주의 깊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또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아, 네. 네.
그렇죠?
여태까지 오마이걸이 사랑에 빠진 소녀의 마음을 뭔가 쑥스럽고 순수한 분홍빛 색깔의 표현을 했더라면 이번에는 좀 더 적극적인 다홍빛 색깔의 표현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색이 봉숭아 색깔입니다.
네.
이 포인트도 잘 생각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포항에서 부모님들이랑 같이 지내면서 건강을 회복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자주자주 멤버들이랑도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오늘 이번 컴백은 7인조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진이 양이 뭐라고 하던가요?
아무래도 저희한테 아쉬운 내색은 안 하는데 저희보다도 더 많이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진이 몫까지 더 열심히 무대에서 에너지를 뽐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보면 볼수록 더 맘에 쏙 나도 몰래 몰래 눈이 또 밤새 듣고 싶어 너의 정. 날 데려가 저 멀리까지. 날 데려가 꼭 잡고 날 데려가. 낯선 이 느낌 완전 perfect day. Bang bang 터지는 폭죽 bang bang 꽃가루 펑 온 세상이 봉숭아 컬러로 물들어. 난 내 향기로 퍼진 아름다운 환상 속 Oh my perfect day. 힘껏 손을 뻗어도 텅 빈 꿈만 같아도 점점 아득해지는 하루 속 가슴 벅차오를 만큼 가득.
오마이걸의 매력은 뭔가 저희만의 에너지? 약간 청량한 게 저희만의 그런 에너지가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굉장히 밝고 쾌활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를 보시고 되게 소녀 같다, 아니면 되게 활발하다 이렇게 보시면서 되게 청량한 걸그룹이다, 되게 좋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해주셔서 그게 저희만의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저희 안무에 있어서 안무의 자체뿐만 아니라 동선 자체에도 스토리텔링이 있다는 점 또한 또 많이 주목해 주시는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있어서도 저희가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또 지켜봐 주시는 거에 대해서 칭찬해 주시는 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Oh 영원히 기억해 줄래. Oh 꿈꿔온 perfect day.